어? 해볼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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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식아! 어딜, 어딜 요릭한테 덤벼. 야, 너 이미 죽어있어.
Surprise!
아, 열받아. 아. 네, 안녕하세요, 허씨입니다. 오 티어 챔피언들을 탐험하러 떠나볼까요? 자, 추천. 탑. 자, 추천. 요릭. 아, 요릭 오랜만인가? 말파? 야, 말파 들이대. 아, 유성. 아, 한번 해보겠다 이건가? 아, 덤벼. 어? 야, 뭐 해볼래? 야, 뭐 해볼래? 어? 해볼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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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식아! 어딜, 어딜 요릭한테 덤벼. 아니, 센데? 야, 요릭이 그냥 털어버리네. 이거나 맞아라. 자. 어, 잠깐만. 에, 도망가, 도망가. 야, 구울들아, 빨리 때려봐. 아니, 아니, 구울들아. 야, 뭐 일을 하네. 큐! 별거 없네. 아, 실수했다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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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있어. 잘 있어. 오, 잘 있어. 잘 있어. <laughs> 아, 해피. 나이스. 앙. 아, 못 먹었네. 어, 잠깐만. 어, 공격해, 공격해. 그렇지. 와, 좋았다. 야, 타릭 좋네 이거. <laughs> 야, 어디가? 어, 야, 이건 좀 아닌데. 야, 이건 좀 아닌데. 야, 이거 공격해, 공격해. 그렇지, 귀신아. 리시 Q만 피하면. 아, 말파. 아이고, 미안하다.
당했습니다.
아, 포탑. 미니언들아, 좀만 더 힘내줘. 포탑, 포탑, 좀만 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이씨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야, 니가 뭐 한 대가리라도 된 줄 알아? 어? 일로 안 와? 이거나 맞아. 어? 아니, 씨, 까부네? 야, 대가리!
뭐,
이거나 맞아, 이씨. 어, 뭐야? 뭐하냐, 쟤? 아, 더럽게 한다. 야, 일로 안 와? 일로 안 와? 아이, 새끼 더럽게 하네. 어, 야, 너 이미 죽어있어.
Surprise!
아니, 뭐야 이거? 아, 개어이없어. 아니, 더블유 이거 안 끊어지나? 아, 아우 씨. 아, 열받아. 아, 아, 뚜벅이. 아. 야, 까불어? 아, 아, 까불어도 되네. 아, 꼭 왜 둘이서 오는 거야. 아, 쎄, 아, 럼블. 아, 초식이. 아. 아, 아, 개열받아. 아, 아, 현기증 나. 들어가. 아야, 너무 아프다. 아, 아니 왜 다 녹았어 우리. 아, 싸워 싸워 싸워. 아, 얘들아, 여기 여기 여기. 잡았어. 아, 잡았는데 너무 세다. 아니, 아니 모조리 세? 어허, 리시, 아니 안 죽는데? 아, 이거 내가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애들이 안 죽는다. 아, 씨, 아쉬운데? 아이고, 슬프다.
와, 이 라인전, 아니 일 대일은 센데. 아, 오우, 점수 위험해. 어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